한 집안을 먹여 살리는 사람을 우리가 가장이라고 부르잖아요. 지금 르노코리아에서 딱 그런 역할을 하는 차가 있습니다. 바로 소년가장 그랑콜레오스 있는데요. 이 차가 출시 1년 동안 어떤 일을 해냈는지, 또 얼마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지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그래서 던져보는 질문입니다. 과연 자동차 모델 딱 하나가 회사 전체를 구해낼 수 있을까요? 꼭 영화 같은 얘기죠. 그런데 이 그랑콜레오스의 이야기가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가장 현실적인 대답이 될지도 모릅니다.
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. 50,265. 이게 뭘까요? 이게 바로 그랑콜레오스가 작년 9월에 출시되고 딱 1년 동안 등록된 신차 대수입니다. 와, 정말 시장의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는 그야말로 엄청난 스타트였죠.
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요. 먼저 얼마나 압도적인 성과를 냈는지, 그리고 도대체 어떤 분들이 이 차를 사셨는지, 또 회사 안에서 어떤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지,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과제는 뭔지 이렇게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순서, 압도적인 성과부터 한번 보시죠. 이 차는요, 그냥 등장만 한 게 아니라 시장에 나오자마자 경쟁자를 말 그대로 그냥 눌러버렸습니다.
이 그래프를 보시면 얼마나 압도적이었는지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. 비슷한 시기에 나온 경쟁차죠. KGM 액티언이랑 1년 판매량을 비교한 건데요. 보세요. 그랑콜레오스는 5만 대를 넘겼는데 액티언은 1만 대도 못 팔았습니다. 이 차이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?
네, 맞습니다. 무려 5배, 5배가 넘는 차이입니다. 이건 뭐 거의 완벽한 KO승이라고 봐야죠. 소비자들이 마음이 얼마나 한쪽으로 확 쏠렸는지 보여주는 아주 확실한 증거입니다. 아니, 그럼 도대체 누가, 어떤 분들이 이 차를 이렇게 많이 산 걸까요? 이 엄청난 성공 뒤에 있는 진짜 주인공들, 그러니까 구매자들의 프로필을 한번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진짜 중요한 사실이 하나 나옵니다. 구매자 중에 90%가 넘는 분들이 그냥 일반 개인이었어요. 무슨 법인에서 대량으로 차를 사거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. 열의 아홉은 다 평범한 우리 같은 운전자들이 한 명 한 명 선택해서 쌓아 올린 결과라는 겁니다.
그 개인 소비자들의 성별을 좀 더 자세히 보면요. 남성이 약 80%, 여성이 20% 정도 됩니다. 대략 10대 중에 8대는 남성분들이, 2대는 여성분들이 구매하신 거죠. 특히 남성 운전자들한테 제대로 어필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
연령대를 보면 그림이 더 명확해져요. 가장 많이 구매한 연령층이 바로 50대, 그리고 바로 뒤를 이어서 40대입니다. 이 두 연령대만 합쳐도 전체 구매자의 60%가 넘어요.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안정기에 접어든 40대, 50대 가장들이 이 차의 핵심 고객이라는 거죠.
그리고 이분들이 왜 이 차를 선택했는지 이 슬라이드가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. 연료 타입을 보세요. 하이브리드 모델이 무려 90.8%예요. 10명 중 9명은 하이브리드를 골랐다는 얘기입니다. 역시 연비, 효율성, 이걸 가장 중요하게 본 거죠. 정말 압도적인 쏠림 현상입니다.
자, 이제 시야를 좀 넓혀서 르노코리아 전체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왜 자꾸 이 차를 소년가장이라고 부르는지, 그 어깨에 짊어진 짐이 얼마나 무거운지 데이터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.
와, 이 그래프 하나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. 르노코리아가 지난 1년간 판매한 차 100대 중에 무려 83대가 그랑콜레오스였습니다. 나머지 모든 차종을 다 합쳐도 17%밖에 안 돼요. 이건 뭐 그랑콜레오스 혼자서 회사 전체를 끌고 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수준입니다.
그런데 말이죠. 집안에서는 영웅일지 몰라도 집 밖에 나가면 거인들이 득실거리는 법입니다. 르노코리아 안에서는 뭐 독보적인 존재지만 대한민국 전체 SUV 시장이라는 더 큰 무대에서는 과연 어떨까요?
이게 바로 현실이죠. 국내 전체 SUV 시장 판매 순위를 보면 그랑콜레오스는 6위입니다. 물론 대단한 성적이에요. 하지만 그 위를 보세요. 1위 소렌토는 거의 10만 대에 가깝고 스포티지, 산타페 같은 쟁쟁한 강자들이 버티고 있습니다. 르노코리아의 영웅이지만 아직 시장 전체로 보면 넘어야 할 산이 많다는 뜻이죠.
자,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. 앞으로의 과제는 뭘까요? 이 엄청난 기세를 과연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? 최근 데이터를 보면 새로운 도전이 시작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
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차 효과, 그게 조금씩 빠지고 있는 걸까요? 최근 몇 달간의 판매량을 보면 흐름이 조금 심상치 않습니다. 6월에는 4,000대 가까이 팔렸는데 7월에 3,300대, 그리고 8월에는 결국 3,000대 선도 무너졌습니다. 이 하락세를 막는 게 지금 가장 큰 숙제라고 할 수 있겠네요.
물론 르노코리아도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겠죠. 9월에 연식 변경 모델을 내놓으면서 분위기 반전을 꾀하고 있고요. 또 하나, 곧 나올 새로운 SUV 세닉이 과연 이 소년가장의 무거운 짐을 좀 덜어줄 수 있는 든든한 동료가 될 수 있을지, 이것도 아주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.
그래서 결국 모든 이야기는 처음에 그 질문으로 돌아옵니다. 그랑콜레오스는 과연 르노코리아의 소년가장 역할을 앞으로도 계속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을까요? 지난 1년은 정말 대단했지만 어쩌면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일지도 모릅니다.